자, 유제 이 번 볼게요. 연속하는 세 짝수가 있다 그랬어요. 자, 가장 큰 짝수의 제곱은 나머지 두 짝수의 제곱의 합보다 사십팔만큼 작다라고 했을 때 이 세 짝수를 구하라고 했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짝수, 짝수의 규칙을 한번 찾아보죠. 규칙. 짝수의 규칙. 짝수는 이, 사, 육, 팔, 십 이런 식으로 커지지, 그지? 그럼 항상 얘는 작은 수와 큰 수의 차이가 항상 이씩 차이가 나지, 그지? 그러면 얘를 뭐 가장 작은 수를 작은 수를 x로 두면 그 다음 수는 x 더하기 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수는 x 더하기 사가 되고, 이런 식으로 되겠지, 그지? 그러면 얘를 굳이 이렇게 작은 수를 x로 두지 말고 항상 가운데 수를 가운데 수를 가운데 수를 x로 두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러면 가운데 수를 x라고 뒀다. 그럼 작은 수는 뭐가 되겠어? 이 x보다 이 작은 수가 될 거고, 큰 수는 바로 x보다 이 큰 수가 되겠지. 이렇게 두는 게 가장 편리해요, 계산을 할 때. 자, 그러면 문제 이제 이렇게 x를 우리가 딱 정했으면 문제를 보고 정확하게 식을 세우는 거를, 식을 세우는 건 또 그냥 그대로 그냥 이 문제를 읽어보면 그대로 풀립니다. 여기서 문, 조건이 뭐였어? 가장 큰 짝수의 제곱, 가장 큰 수가 오는 거야. 얘잖아, 얘. 그지? 그러면 가장 큰 수가 x 플러스 이니까 이거의 제곱은 뭐라 그랬어? 그 다음에 나머지 두 짝수의 제곱의 합이라고 했잖아. 그지? 그러면 나머지 두 짝수는 뭐야? x 마이너스 이하고 그 다음에 x하고 요 두 나머지 두 수의 제곱의 합이라고 했잖아. 합. 그지? 그리고 그거보다 뭐라 그랬어? 그거보다 사십팔만큼, 사십팔만큼 작다라 그랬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다가 빼기 사십팔을 하면 같아진다는 얘기잖아. 그지? 자, 그럼 얘를 정리해보면 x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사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사십팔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좌변은 계산할 게 없고 우변이 계산 정리가 되잖아, 그지? 그럼 정리를 해보면 이걸 이항하기 전에 정리를 먼저 하세요. 그럼 x제곱 x제곱 동류항이잖아, 그지? 그러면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십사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그럼 여기서 얘를 갖다가 <clears throat> 우변에 있는 것을 원래 좌변으로 다 넘겨야 된다 했잖아. 우변에 있는 항을 다 좌변으로 넘겨야 되는데 그러지 말고 그러지 말고 얘를 좌변에 있는 것을 우변으로 넘기는 게 좀 더 편해. 왜냐하면 지금 우변에 있는 이 이엑스 제곱이 넘어가게 되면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으로 넘어가잖아. 그러면은 계산을 하면 마이, 이차항의, 이차항의 계수가 음수가 돼버리잖아. 그지? 그러니까 차라리 양수가 되는 쪽으로 넘겨서 나중에 자리를 바꿔도 되잖아. 그지? 그러면 얘는 우변, 어, 좌변이 얘가 좌변에 있는 항들을 다 이항을 하면 좌변이 영이 되고 얘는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십사는 그대로 원래 있던 항들이고 좌변에 있던 애들 이항을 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잖아. 그럼 여기서 이제 동류항끼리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고 그 다음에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고 그 다음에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잖아. 그럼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사십팔. 원래는 여기 좌변이 없, 좌변을 우변으로 이항했으니까 좌변이 영이 돼야 되는데 뭐 그냥 자리 바꿔도 상관없잖아. 얘네는 여기다가 는 영 이렇게 써도 상관없는 거잖아. 그지? 자, 그러면 이제 얘를 인수분해를 해야지. 그러면 얼마가 돼? 곱해서 사십팔이 되고 더하거나 빼서 팔이 되는 거. 그럼 십이하고 음, 사가 되겠네. 그지? 그럼 곱해서 마이너스가 되고 더해서 마이너스가 되니까 큰 수가 마이너스, 작은 수가 플러스. 그러면 요렇게 정리하고 요렇게 정리하면 되겠지? 그럼 얼마가 돼? 얘는 x 마이너스 십이, x 플러스 사는 영 이렇게 되겠지. 그럼 x는 얼마? 십이 또는 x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자, 그런데 우리가 얘는 안 되잖아. 그지? 왜 안 될까? 음수니까. 그지? 그래서 바로 가운데 수, 가운데 수가 십이니까 작은 수는 십, 그 다음에 가장 큰 수는 십사. 요게 답이 됩니다.